어서오세요. 수원정자시장 대왕만두입니다. 저희 가게는 수제로 만두를 빚으며 정자시장에서 오랫동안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가게에는 피 얇은 고기만두, 김치만두가 있고 피 두꺼운 왕만두에 고기만두, 김치만두가 있으며 찐빵 등등 다양한 여러 가지 메뉴가 있습니다. 맛있는 만두랑 찐빵 드시러 정자시장에 많이 놀러 오세요. 대표 만두로 고기만두, 김치만두가 있는데 고기만두는 저희가 야채가 많이 들어가서 느끼하지 않고요. 그리고 피가 반죽이 많이 된 반죽이어서 약간 쫀득쫀득하거든요. 김치만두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그때그때 김치를 절거서 만들기 때문에 신선하고 맛있기도 한데 좀 맵게 하는 스타일이어서 김치만두도 매우면서 맛있어요.
그 사장님에게 만두란?
1인과 동시에 나의 행복? 많이들 놀러 오셨으면 좋겠고요. 만두 가게 아니어도 전통시장 여기 정자시장 볼 것도 많고 먹을 것도 많고 네, 즐겁게 오셔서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전통 수제만두 먹으러 대왕만두로 놀러오세요.